그러면 열흘만 일하면 1,000만 원이네.
그렇지. <laughs>
그러면 30일 내내 일하면서 거의 3천만 원이네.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야, 그러면 한 달에 그냥 일반 회사원들 연봉을 버는 거네.
3천만 버는 거지. 응.
이거 뭐야? 이 차 이름이 뭐야?
이건 공투라고 시골에서 제일 많이 쓰는 장비야.
어, 어,
이거 뻘 같은 데 막 들어가고 이렇게 다 낀 거야, 이게.
이거 무한궤도야?
무한궤도지. 무한궤도를 안 해.
어, 뭐, 이러면 겁나 느리겠네.
탱크 밖에, 탱크 밖에. 그게 단점이지. 기동성은 없는 대신에 저런 하천이나 뻘밭이나 그 타이어가 들어갈 수 없는 곳을 막 휘젓고 다닐 수가 있지.
어, 어, 이거 왜 그 바가지가 아니야, 이거는?
이거는 이제 예초기. 너 군대 나와봤지?
어, 어,
군대에서 쓰는 그 예초병들이 쓰는 예초기 있잖아.
어,
그건데 이제 굴삭기로 나온 거야.
어, 이게,
엄청난 작업 능률을 낼 수가 있지.
그냥 사람보다 사람 쓰는 게 더 싸지 않아? 왜 굳이 굴삭기에 이렇게 달아놔?
사람의 1000배야, 1000배.
아, 1,000배야?
얘가 1000배 일을 한다고.
어,
<laughs> 사람은 일단 위험하기도 하잖아. 중간중간에 벌이 나타나거나 돌이 튀거나 이러면 다치거나, 그리고 사람도 지치고 막 그러다 보면 일단 능률 자체가 굴삭기가 훨씬 빨라.
어, 어, 어,
지형에 따라서 막 대량으로 칠 때는. 근데 막 구조물 사이에 있고 세밀한 거 칠 때는 사람이 빨라. 얘는 그냥 무조건 물량.
어. 그럼 골프장 같은 데서 쓰려나?
그렇지. 골프장에서도 쓰고 스키장에서도 쓰고 이런 하천 저렇게 풀난 데서도 쓰고.
어, 좋네.
지금 많이 난대. 막 풀이 막 사람 키만한 데 있잖아. 근데 이걸 작업가 샀나 본데?
경북이라 써 있는데?
이게 레바야. 이걸로 움직이는 거.
어, 이거만 얼마야, 이거만 얼마야? 아, 예초기만?
나도 정확한 가격은 모르겠네. 그래서 이거 일 나가면 이거 장비대가 바뀌어.
어,
장비 하루 단가가 바뀌어.
아, 이거 한 번 일해주면 얼마야, 하루에? 그 예초 작업?
보통 작은 아빠는 90만 원에서 100만 원 받던데?
90만 원에서 100만 원.
<laughs>
아, 그러면 열흘만 일하면 1,000만 원이네.
그렇지. <laughs>
아, 그러면 30일 내내 일하면서 거의 3천만 원이네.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야, 그러면 한 달에 그냥 일반 회사원들 연봉을 버는 거네.
3천만 버는 거지. 응. 근데 그렇게 일을 없어, 그렇게 일.
어,
근데 요즘 거의 입찰 제도여갖고, 그리고 수요 공급에 따라서 예초기 가격도, 예초기 단가도 많이 싸졌어. 지금 90만 원, 100만 원대가 없을 거야.
음,
이거 초창기 때는 그렇게 됐거든? 근데 요즘은 이게 하는 사람들이 많아갖고 많이 싸졌어.
아, 그렇구만.
수요 공급이지. 이것도 다 굴삭기가 쓰는 거야.
어,
요거는 이제 지게차 알지?
지게발, 지게발.
지게차가 못 들어가거나 그럴 때 굴삭기가 이거 지게차 역할을 하면서 하는 거지.
아, 근데 이거 달면 불법 아니야? <laughs> 이거 지게차 사람들이 막 돈 못 번다고 막 항의한다며.
국토부에서 항의했는데 졌어.
아, 소송에서 졌어?
어.
아,
대신에 우린 조건이, 국토부에서 승인한 조건이 지게발 작업만 해야 돼, 이걸로.
어, 어,
막 다른 거 뜨거나 빔 같은 거 뭐 이거 뜨거나 다른 용도로 쓰고 다른 용도로 썼을 때 사고가 나면은 책임이 커.
어,
이게 회전링크 전용 바가지야.
어.
각이 틀려, 일반 거랑.
이거 무게가 어느 정도 돼? 이것만.
무게 모르겠다, 뭐 정확한 무게는. 무겁지, 너 못 들지.
<laughs> 얘가 100kg 되려나?
절대 못 들지. 100kg 넘지 않을까? 100kg는 그래도 들쑥하지 않냐? 200kg 되지 않을까? 200kg 될 것 같은데?
200kg를 여기다 또 한 100kg 정도 싣고 이렇게 300kg를 뜨는 거네, 거의.
그렇지, 그렇지. 굴삭기 힘이 개쩔지? 저게 다 예초기야.
어,
상황에 맞춰서 종류별로 쓰면 돼.
예초기 왜 이렇게 많아?
생각보다 예초기 전문이잖아. 이건 나무 파쇄기. 요런 나무 그냥 조작 내버려. 그냥 나무를 파쇄하는 거야.
저기 사람 들어가면 어떻게 돼?
사람 들어가면 조작이 나.
<laughs> 저기나?
다 유압 시스템으로 만든 거.
어, 겁나 위험하네.
위험하지. 그래서 이제 작업할 때는 주변에 아무도 없어요.
예초기가 이렇게 생겼냐?
우리 사람이 하는 예초기 있잖아.
아, 여기, 아, 이게 그거구나.
어, 날.
어,
사람이 하는 예초기를 본 떠서 만든 거야.
아, 이거 사람도 갈려 나가겠는데?
위험해.
<laughs>
왜 자꾸 사람 가려고 그러냐. <laughs> 그럼 몇 대야 지금? 봉투 2대, 6더블 하나, 3더블 하나 이렇게 있네. 남들은 장비 없애는 추세인데 장사빵 계속 사네.
원래 가뭄이 났을 때 우산을 사놔야 되잖아.
그래?
어, 어디서 들었어.
그런 말이 있어?
이 가뭄일 때 우산을 준비하는 사람, 약간 이런 말이 있어.
<laughs> 어. 아, 그래?
그러니까 아무도 가뭄 났을 때 아무도 우산을 안 살 거 아니야.
응. 지금 완전 비수기지.
그러니까 가뭄 났을 때.
완전 불경기에.
어.
그래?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독점을 하는 거지. 그 우산권을, 우산이라는 걸 독점하는 거잖아, 가뭄 났을 때.
어.
나중에 비가 좀 막 엄청 와봐.
더군다나 엄청 싸게 우산을 사는 거구나.
어, <laughs> 그렇지. 약간 저점일 때 사는 거지.
IMF 때 엄청 싸게 나온 매물들을 돈 있는 사람들이 사갖고 대박 났던 것처럼.
그렇지, 그렇지. 근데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나도 장비를 하나 사야겠다, 그럼 지금.
음. 근데 좀 잃어도 되는 걸 투자해야 되지 않을까?
<laughs>
<laughs> 잃어도 되는 금액을 투자해야 되지 않을까?
난 이러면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
이제 장비 옮기자.
어?